예, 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본문으로 해서 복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달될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어떻게 된다고요?
복된 사람.
한 번 더 시작! 복된 사람. 아멘. 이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이 전달될 때 하늘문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복이 함께 전달되고 주님의 그 지혜와 지식과 기쁨과 평화도 함께 전달될 줄 믿습니다. 아멘. 뭐 아시죠? 예, 더 글로리라는 넷플릭스 드라마입니다. 나오죠? 예, 잘 안 보이나요? 예, 그래도 그림 큰 걸로 갖다 놨는데 더 글로리라는 넷플릭스 드라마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고 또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작년 말 그리고 올해 초까지 말 그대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러한 드라마입니다. 극 중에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예, 여러 인물들이 나오죠. 예, 가운데 문동은이라는 여자 주인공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쭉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못 보신 분들은 오늘 화면을, 사진을 보시면서 한번 찍어보세요. 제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굉장히 음, 인상 깊었던 어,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누굴지 말씀을 하지 마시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짐작과 내 생각이 만났으리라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냐? 바로 주인공 문동은을 괴롭혔던 박연진의 남편인 하도영이라는 인물입니다. 아주 멋진 인물인데요. 굉장히 입이 벌어지시는데 보기만 해도 좋죠. 잘생겨서. 예, 그래요. 나도 보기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여러분은 오죽하겠어요? 예. 잘생겼습니다. 멋집니다. 근데 극 중에서 캐릭터 연기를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멋, 멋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멋있다라고 딱 꼬집어 말하기 좀 묘한 그러한 어려움, 어려움이 있어요. 묘한 매력, 묘한 멋짐이 있는 그런 인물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을 어떻게 멋지다고 표현해야 될까? 이 사람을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 했더니 극 중에 나오는 대사대로 뭐예요? 나이스한 개새끼. 아, 예, 사람 살다 보면 뭐 나이스한 사람들 있잖아요. 나이스한 사람들인데 또한 개새끼 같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가 합쳐진 거예요. 아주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의 한 장면입니다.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밤에 이 하도영이 집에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립니다. 이때 운전기사가 하도영에게 우산 좀 잠깐 맡아달라고, 대신 좀 들어달라고 그래요. 예, 그 장면에서 서로, 서로 간에 오고 가는 짧은 대화가 있습니다. 뭐냐? 하도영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 대표가 보낸 그 거면 백 이하는 아닐 겁니다. 들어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만 원짜리 와인을 한 병 사세요. 치즈도 좀 사고. 그 만 원짜리 와인을 먼저 마시고 그걸 마셔요. 그러면 마실 줄 알게 될 겁니다. 라는 대사였어요. 며칠 전에 제가 제 허리가 아파갖고 앉아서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허리가 아파갖고 어, 자유롭게 저 병수발을 하라고 자유롭게 못 돌아다니고 있는 제 아내 안쓰러워요. 그래서 날도 너무 좋고 그래갖고 예, 같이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예, 부부가 외식을 했어요. 스테이크를 먹으러 갔어요. 스테이크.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매장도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나쁘지 않은 이 분위기에서 음식을 다 먹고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도중에 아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집에서 청국장이랑 밥 먹을 걸. <laughs> 예, 오랜만에 부부가 함께 외식을 했어요. 저녁 외식을 했는데 나쁘지 않은 메뉴, 나쁘지 않은 장소, 나쁘지 않은 분위기, 나쁘지 않은 맛이었어요. 하지만 지불한 비용에 비해 음식의 양이 몹시도 적었기 때문에 예, 왠지 모를 뭔가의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메뉴가 스테이크였어요. 아시겠죠? 예, 어느 정도 양이었을지 <laughs> 아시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제 아내가 아, 집에 가서 청국장이나 먹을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글로리의 그 하도영과 운전기사의 그 장면을 설명하고 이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했더니 제 아내가 이 얘기를 듣고 뭐라는 줄 알아요? 백만 원짜리 와인 맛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어디서 누구랑 먹는지가 더 중요하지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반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고 있는 사람이 뭐라고 크게 떠드는, 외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르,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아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장소, 떡, 무엇을 먹는 사람이 어떻다? 복되다.
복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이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었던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 말에 크게 호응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반응은 그 사람들의 반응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크게 호응하는 대신에 이와 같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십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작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하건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까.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사랑의 믿음의 동반자 여러분, 지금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은요, 누구 초대받은 거예요? 바리새인 지도자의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그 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에 나오는 상황과 굉장히 유사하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이것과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자, 한번 여러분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큰 잔치를 베풀 정도니까 이 사람이 사는 집이 얼마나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준비되어 있는 포도주와 음식들은 또 얼마나 고급진 것들만 준비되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식사를 준비하는 사람들과 초대된 사람들이 만찬을 나누는 동안 시중드는 그 사람들은 얼마나 또 정성껏 잘 준비하여서 시중을 들고 접대를 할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세요. 이 잔치를 베푼 그 주인이 맨 처음에 초대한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큰 땅을 산 사람들이에요.
소 다섯 겨리, 즉 다섯 쌍, 몇 마리예요? 열 마리를 산 사람이에요. 또 이제 막 장가든 사람이에요. 결혼한 사람이에요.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은 어떤 공통적인 점을 갖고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땅을 산 사람, 소 열 마리를 산 사람, 그리고 이제 막 결혼한 사람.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예? 네, 부자예요. 지금 땅을 샀으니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소 열 마리를 샀으니 기뻐요, 안 기뻐요? 이제 막 결혼했어. 신혼의 그 단맛에 빠져있으니 재미있고 행복해요, 안 해요? 그래요. 지금 내가 살아가는 지금 이 생활이 너무나 재미있고 즐겁고 부족한 건 없고 어? 신나고 행복하고 막 가만히 있어도 막 웃음이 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요 초대했더니 굳이 이 사람들은 굳이 내가 그 잔치에 가지 않아도 지금 내가 재밌어. 지금 내가 즐거워. 지금 내가 웃음이 가득하고 지금 내가 행복해. 그래도 굳이 그 잔치에 안 가도 지금 삶에 만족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공통분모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잔치를 베푼 사람, 이제 누구를 초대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집에 사는 사람? 아니에요. 부자? 아니에요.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사람을 찾으래요. 거리와 골목에서 어슬렁거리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일자리를 찾는 사람. 일자리를 찾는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몸 불편한 사람, 아픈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앞서 초대받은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이죠. 생활 속에서, 지금 사는 이 생활 속에서 기쁨, 만족, 재미, 행복감 찾고 누리기는 좀 어렵다라고 할 만한 사람들입니다. 말 그대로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내가 일을 못하고 오늘 내가 돈을 받지 못하면 내일은 먹을 양식이 없어서 나는 물론 내 식구들은 다 굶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몸이 불편해요. 몸이 아파요. 아파 보셨죠? 불편해 보셨죠? 기쁘고 행복해서 웃음이 나던가요?
저희 집에 저 말고도 아픈 사람이 있어요. 저와 유사한 부분이 아픈데 이분은요, 인상이 가만히 있어도 인상을 쓰고 있는데 아프니까 더 인상을 써요. 무서워서 말도 못 붙이겠어요. 나는 집에 들어오기 전에 힘들고 피곤해도, 우리 어른들은 그러잖아요. 힘들고 피곤해도 현관 문 열, 번호 누르기 전에, 문 열기 전에 어떻게 해요? 심호흡도 하고 웃기도 얼굴 표정도 좀 바꿔보고 막 그러고 나서 번호 누르고서 문 열고 들어가지 않나요? 근데 저희 집에 사시는 어떤 분은 그 반대로 준비하는 것 같아요. 막 웃고 있다가 문 열기 전에 인상 팍 써야지 하고서 막 들어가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프니까, 아프니까 어때요? 얼굴에 웃음은 없어요. 인상이 써져요. 짜증나요. 얼굴에 그냥 짜증이 있고 막 인상을 하도 쓰니까 어때요? 막 여기에 인상 내천자가 딱 그대로 새겨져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얼굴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뭔가 말 붙이기도 어렵고 뭔가 왠지 모르겠는 짜증과 불만 가득한 사람. 힘들어서, 아파서, 불편해서 고생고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상 쓰는 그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잔치를 베푼 사람이 어떤 사람들을 초대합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을 초대했죠. 그것도 어떻게 초대했대요? 따라해볼까요? 강권하였더라. 뭐라고요? 좀 크게 해보세요. 시작.
강권하였더라.
예, 강권했다라는. 강권했다라는 말 뭐한 뜻일까요? 강력하게 권했다, 권고했다 라는 말도 있기도 합니다. 강제로 끌어왔다 라는 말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헬라어 원어를 좀 번역해서 풀이해서 보면 그런 뜻이 아니에요. 뭐냐면요, 지금 당신을 초대하는데 이 잔치 오면 당신에게 좋은 게 뭐 있고 당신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이 잔치 꼭 와야 됩니다. 이 잔치 안 오면 당신은 크게 손해나는 겁니다. 이 잔치 왔을 때 당신이 얻게 되는 이득과 유익과 누리게 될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부디 이 잔치에 꼭 와주세요 라고 설명하고 필요성을 어필하고 하면서 간곡히 부탁하고 설득하는 것을 강권했다라고 표현합니다. 한번 굉장히 웃긴 상황이에요. 웃긴 상황이에요. 저는 말씀 준비하면서 웃긴 상황이더라고요. 얼, 요즘 말로 얼척없다 하죠? 네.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왜 웃긴가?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평소라면 두 번째로 청함받은 이 사람들은요, 이 집에 들어가 볼 기회가 없는 사람이에요.
큰 잔치에 먹고 마실 음식들이 많이 있겠죠? 이 음식을 평상시에 먹어보기는 고사하고 맛조차 보는 것도 엄두도 못 내던 사람들이에요. 아마도 이 큰 집을 지키는 경호원들이 많기 때문에 두 번째로 청함받았던 사람들은 이 집을 들어가기는 고사하고 근처에도 못 가볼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집의 주인이 큰 잔치를 다 베풀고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놓고 나서 이 사람들을 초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강권했다는 거예요. 뭐요? 강제로 막 끌고 왔고 목살 잡, 멱살 잡고 끌고 왔다는 게 아니라 뭐요? 아, 좀 와주세요, 와주세요 하면서 싹싹 빌듯이 부탁하듯이 이렇게 초대했다. 싹싹 빌고 부탁하듯이라는 말이 좀 자존심 상하는 것 같아요. 그럼 좀 더 부드럽고 고급진 표현으로 정중하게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반자 여러분, 어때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자리에 초대받았다 라고 한다면 어쩌시겠어요? 뭐요? 가요, 가요. 가요, 안 가요? 가요. 이 주인이 초대한 이 잔치에 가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이 저와 같이 이쯤에서 오케이, 가겠습니다 라고 했다면 여기에서 바로 이 포인트에서 우리는 본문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주인의 초대, 아, 오케이 했어요. 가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뭡니까에 집중해 봐야 돼요. 왜 이 주인의 초대에 응했어요? 이 주인의 명성 때문일 수 있어요. 이 잔치 장소가 호화롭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이 집 맛집이라고 소문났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비싸다고 해서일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 집 주인이 유명하기 때문에, 장소가 호화롭기 때문에, 맛집이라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응한 거다. 그래서 그 잔치를 참여했다. 그러면 이 잔치의 참맛을 향유할 수 있을까요? 진짜 맛을 누릴 수 있겠냐는 거예요. 아마 못할 거예요. 유명한 이름 때문에, 돈이 비쌌기 때문에, 그것도 비싼 걸 내가 공짜로 고급 스테이크라던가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이 고급 스테이크를 백만 원 넘는 이 와인을 홀짝거린다고 해봅시다. 유명한 집에 가서요. 비싼 걸 먹어요. 호화로운 곳에서. 어때요? 정말로 이게 마음 편하고 이 맛이 어떤 맛인지 그 깊은 맛을 다 알까요? 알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걸 먹고 마시면서 야, 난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다. 난 정말로 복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이 모든 것들 다 공짜로 제공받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큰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우리가 그 잔치의 그 맛을, 진짜 깊은 맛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장소 때문이 아니에요. 차려진 것들 때문이 아니에요. 주인의 명성 때문이 아니고요. 이 음식의 퀄리티 때문이 아니에요. 뭐 때문일까요? 나와 함께 초대받은 사람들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나와 함께 초대받은, 나와 함께 먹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함께 먹고 마시던, 평상시 나와 함께 먹고 마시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나와 함께 살던 사람, 나와 함께 생활하던 사람, 나와 늘 같은 것들을 먹고 같은 것들을 마시던 사람, 나와 함께 힘들어했고, 나와 함께 웃었고, 나와 함께 싸웠고, 나와 함께 화해했던 그 사람들과 함께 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잔치의 맛이 깊은 맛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의 만찬에 초대받았다 해봅시다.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자리에 가서 먹고 마실 거예요. 대화를 나눌 거예요. 자, 한번 권사님. 그 자리가 편하고 그 음식 맛이 잘 느껴질 수 있을까요? 네, 불편할 거예요. 왜요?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내가 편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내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또 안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좋아하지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처럼 불편한 사람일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 불편한 사람과 그 좋은 자리에서 그 귀한 것들을 먹고 마시고 그 유명하고 그 권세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기뻐야죠. 즐겁고 행복해야죠. 그런데 그래요? 체할걸요. 체할. 아마 숨만 쉬어도 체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라면 그랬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만찬은 못 미치더라도 한번 대통령의 만찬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큰 주전자에 물을 끓여서 컵라면 하나에 사이다 하나씩 딱 들고서 둥그렇게 앉아갖고 그걸 먹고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그 컵라면과 사이다 한 모금의 맛이 대통령의 만찬과 비교했을 때 어떨까요? 물론 음식의 퀄리티나 장소의 화려함이나 권세와 명예를 따지고 놓고 본다면 대통령의 것이 훨씬 더 낫겠지요. 그러나 그 맛과 그 깊이를 누리고 즐거움과 재미는 어디가 훨씬 더 있을까요? 네. 컵라면 하나 먹고 사이다 한 모금 홀짝거리는 게 훨씬 더 재밌고 훨씬 더 맛있어요. 그렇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 사람들이 우리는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같은 것을 갖고 화를 내기도 했고 같이 기뻐했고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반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바리새인 지도자의 만찬에 초대받은 사람들의 외침을 한번 들어봅시다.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 사람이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셨습니까? 무엇을 깨닫게 하셨습니까? 어디에서 무엇을 먹느냐보다는 누구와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 어떤 예배를 찾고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하는지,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하는 것보다 어떤 사람이 어떤 예배를 드리는지를 그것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또 원하시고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했다. 그 말씀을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불편한 사람과 먹고 마시는 백만 원짜리 와인보다는 편한 사람과 함께 마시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마시는 구천팔백 원짜리 와인이 훨씬 더 맛있고 그 와인을 먹는 사람이 훨씬 더 복되다라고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요, 어디, 얼마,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며 그것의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가치와 기준이 달라요. 우리는 어디에, 얼마가 아니라 누구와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은요, 더 큰 집, 더 비싼 집, 더 큰 차, 더 비싼 차, 더 큰 자리, 더 비싼 자리를 차지하려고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차지합니다. 소유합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 그 자리를 공허함이 가득 채우는 것을 반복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자리, 그 시간이 훨씬 더 소중하고 아름답고 행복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비록 지금 내가 가진 것이 적을지라도 더 풍요로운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사랑하는 숨쉬는 모든 시분이, 초가 다 중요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삶의 순간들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믿음의 동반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모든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 잔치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주 만나는 사람에게, 자주 가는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나라 잔치로 만들고 변화시켜 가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 그 자리들을 강건하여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 말씀처럼 가장 본질적인 기쁨을 가장 오랫동안 향유하며 풍성한 행복, 그 행복이 가득한 삶, 진짜로 진짜로 복된 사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에게 귀하고 보배로운 말씀 주셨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어디가 얼마인가가 더 중요하지만 우리는 누구와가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가 놓고 얼마짜리냐를 놓고 복이 있다 없다를 논하지만 우리는 언제 얼마짜리가 아니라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가장 복되다는 것을 깨닫고 소중히 여기며 이 순간을 향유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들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을, 지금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진정으로 복된 사람, 지금의 시간을, 지금 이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 잔치와 음식으로 가득 채우고 그 주님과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누리는 참된 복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